일본과 태국, 이스라엘에 뒤이어 한국에 도착한 후로 하루가 멀다 하고 문제를 일으킨 남자가 있는데요. 바로 조니 소말리입니다. 그는 램시 칼리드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뒤로하고 조니 소말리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었는데요. 유튜브에서도 활동했지만 특히 킥이라는 플랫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여 유명세를 떨쳤습니다. 특히나 일본에서 했던 민폐 행동은 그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시켰으며 현재의 그가 될 수 있던 시발점이 되어주었습니다. 일본에서 그는 친구라고 부르는 지인들과 함께 여행을 하며 온갖 민폐 행동을 하고 다녔는데요. 대중교통을 탑승하더니 뜬금없이 히로시마를 외치는 것은 물론이고 거리에서 여성들을 마주치면 성희롱 발언을 서슴없이 하고 다녔죠. 이런 행동은 일상에서 전혀 할 수 없는 것인데요. 선을 넘나들던 행동은 정말 도를 넘다 못해 법적으로 문제되는 행위까지 하는 단계로 발전했습니다. 덕분에 소말리는 재판을 받았음에도 이런 관종짓으로 유명해진 것이 마냥 좋기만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경찰차에서도 생각 없이 웃고 있는 모습으로 인하여 일본 여론을 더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전혀 자신이 잘못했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듯한 행동이었는데요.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일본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풀어놓았습니다. 마치 즐거운 여행을 다녀왔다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본에서의 행동을 통하여 소말리는 이상한 쪽으로 한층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어떤 민폐 행동을 하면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지 알게 된 것이죠. 태국과 이스라엘에서 비슷하게 문제를 일으키며 공공의 적으로 급부상했는데요. 그러자 자연스럽게도 물리적인 충돌이 어디에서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에서는 집단 폭행을 당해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 상황을 경험하기도 했는데요. 다행이라고 봐야 할지는 모르겠으나 그가 가진 물건만 도난당하고 끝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소말리는 이때 두려움을 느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스라엘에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상황에 처했던지라 다시 아시아 쪽에서 활동하기로 결정한 듯합니다. 특히 일본 옆에 있는 한국은 총도 합법이 아니고 누군가를 침략한 역사도 없으니 온순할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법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는 않았는지 한국에서는 신성모독 같은 법이 있는지 물어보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번에는 별다른 문제를 벌이지 않을 수 있다는 희망을 내보이기도 했죠. 하지만 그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오히려 법적인 조치를 받고 싶다는 듯이 난동을 피우고 다녔는데요. 일본에서처럼 공공장소에서 야한 영상을 크게 트는 것으로도 모자라 지나가는 여성들에게 성희롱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가장 문제가 되었던 것은 소녀상에 뽀뽀를 한다거나 성적인 행위를 묘사하는 듯한 행동을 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런 행동의 결과는 결국 고스란히 소말리에게 돌아갔습니다. 결국 참지 못한 한국인들이 나선 것인데요. 아직도 정체를 알 수 없는 행인처럼 보이던 한국인은 소말리를 향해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눈썹 위에 상처가 났을 정도로 강했던 한국에서의 추억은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소말리는 이제 이런 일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강한 척을 했는데요. 자신은 이보다 더 심한 일도 당했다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은 독이 되었던 듯합니다. 오히려 그에게 그 심한 일보다 더한 경험을 해주기 위해서 한국인들이 나섰던 것이죠.
어디를 가도 그를 노리는 사람들이 나타났기에 결국은 숨어 지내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심지어 한국인들은 그가 이렇게 난리를 피우는 원인인 수익을 창출해주는 유튜브 채널 및 SNS 계정마저 없애버렸는데요. 소말리는 처음에는 복구할 수 있다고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으나 다시 생성하면 바로 사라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소말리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울 듯한데요. 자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을 겪고 있으니 한국인들의 저력에 놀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소말리는 자신의 당황한 모습을 들키고 싶지 않았던 모양인데요. 숨어 지내고 있는 와중에도 자신의 위치를 찾을 수 없을 것이라고 조롱하며 라이브 방송을 켜는 대담한 모습을 보였죠. 소말리가 얼마나 한국인을 무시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모습에 한국인들은 하나가 되어 소말리가 은신해 있던 곳을 찾아낸 것은 물론이고 또다시 참교육을 선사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외국인들 사이에서 감탄사를 불러일으키게 되었는데요. 수많은 외국인들은 그저 소말리의 행동을 지켜보며 분통을 터뜨려왔는데 한국인들이 직접 나서줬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폭력적이라며 고개를 저을 만한 일임에도 오히려 소말리는 더 혼나야 한다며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했죠. 이런 상황과 더불어 한국은 그들에게 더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는데요. 바로 소말리의 수사였습니다. 소말리가 쉴 새 없이 영상을 올려준 덕분에 그 증거들이 하나씩 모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였는지 혐의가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업무 방해부터 협박죄, 모욕죄, 공공장소에서의 음란 행위 등 적어도 7개 넘는 혐의로 고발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에 소말리는 쉽게 한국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장담하게 된 것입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사람들도 소말리를 쉽게 풀어줘서는 안 된다며 한국에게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는데요. 쉽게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갈수록 자신의 활동에 제약을 느낀 소말리는 긴급 여권을 발급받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한국을 떠나는 듯한 비행기 내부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해당 사진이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긴 했으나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한국계 갱스터가 보낸 영상이 일파만파 퍼지면서 소말리가 미국이 아닌 한국에 있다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계 갱스터는 소말리부터 그의 지인들까지 미국에 있다면 죄값을 치러야 할 것이라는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장난이라고 볼 수 없는 말이었는데요. 미국이 총이 합법적인 나라이기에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해당 영상을 보고 겁먹은 소말리의 친구 진호를 통해 소말리가 한국에 있다는 의견에 강한 확신을 가지게 만들었는데요.
I don't know what to do, chat. I honestly don't know anymore. Go back to America? What do you mean they're looking for me? I'm in my hotel right now, bro. I'm not gonna fuck around. I'm gonna sit here, bro.
Because I know I didn't do shit wrong, so it don't matter. Why? How would he be getting deported and all of his bags are right here? That makes no sense.
이 영상 또한 짜고 치는 것이 아닌지 의문을 가질 수 있으나 지금까지의 정황을 보자면 진호가 무서운 마음에 마음대로 소말리의 상황을 발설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진호는 소말리보다 겁이 더 많은 편입니다. 그동안 문제가 커진다 싶으면 소말리만 내팽개치고 항상 숨어있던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일부러 소말리의 행적을 알려주고 모두의 관심이 쏠린 사이에 자신만 빠져나가려고 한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덕분에 소말리의 행적을 알게 된 것인데요. 소말리가 발급받았다던 긴급 여권은 확실하게 현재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긴급 여권을 발급받았다는 소식 때문에 죗값도 치르지 않고 한국을 떠났을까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것으로 확실해진 것입니다. 긴급 여권은 범죄자의 도피 행각을 위해서 만들어진 여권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렇기에 긴급 여권을 가지고 소말리가 비행기를 타는 순간 경찰들이 대거 들이닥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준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해외로 도피를 한다고 해도 인터폴의 수배령이 떨어져 어떻게 되었든 법의 심판 앞에 서야 합니다. 최근에는 트럼프 대통령까지 왈가왈부하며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처럼 여유롭게 행동하고 있는데요. 물론 미국으로 돌아간다면 기다리고 있을 사람이 많을 것 같기는 하네요. 심지어 미국이 아닌 수많은 나라에서 자신들의 나라로 와달라고 부탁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니 소말리 입장에서는 한국의 감옥이 가장 안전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라고 하죠. 한국에서 벗어나는 순간 멀쩡히 세상을 돌아다닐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이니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소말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사람의 SNS 글을 발견하게 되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과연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지, 소말리는 현재 어떤 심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영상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 조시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조니 소말리랑 알고 지낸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과거를 묻는 사람부터 그의 근황까지 묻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질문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일일이 답변하기보다는 제가 알고 있는 그에 대하여 설명을 하는 게 더 빠를 듯하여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램시 칼리드 이스마엘, 그러니까 조니 소말리를 알게 된 것은 제가 영상 편집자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지인을 통하여 영상 편집 일을 얻던 중 소말리를 알게 되었는데요. 처음 봤을 때 상대방에게 잘 맞춰주고 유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가까워질수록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라는 것을 파악했죠. 어떻게든 유쾌하고 인기 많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뭔가 있어 보이는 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거든요. 특히 그는 사람들의 우위에 서고 싶어서 안달이 난 상태였습니다. 물론 제대로 된 적은 없었던 것 같지만요. 그는 주변에 그다지 친구라고 부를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소말리는 제가 봤던 사람들 중에서 가장 찐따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지금은 뭐 유명해져서 그의 행동이 널리 알려졌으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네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소말리를 싫어했던 것은 아닙니다.
왜소한 몸에 흑인이라는 요소가 그를 여기까지 몰고 왔다고 생각했거든요. 더군다나 본인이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저라도 친하게 지내려고 했습니다. 물론 저희는 공적으로도 얽혀있는 사이이기도 했는데요. 저는 소말리가 방송을 하고 나면 영상 중에서 제일 재밌거나 눈에 띄는 장면을 뽑아서 편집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연락을 하면서 지냈죠. 원래 관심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사람이라고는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런 느낌이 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요즘 기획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별거 아니었습니다. 외국에서 민폐라고 할 만한 일을 하는 것이었죠. 대중교통에서 시끄러운 소리를 낸다거나 사람들에게 괜히 시비를 거는 것들이었습니다. 진짜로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그러려니 하고 듣기만 했죠. 그런데 점차 구체화가 되기 시작하더니 뭔가 이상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소말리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 소말리랑 비슷하거나 더 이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솔직히 저한테 피해주는 것은 없어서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를 디스코드에 초대하더니 간혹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보면 자기들끼리 인종차별적인 말부터 별 시답잖은 이야기를 하면서 시덕댔거든요. 저한테는 그다지 영양가가 없는 이야기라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자주 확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아시아에 가서 뭔가 일을 벌이겠다는 꿍꿍이를 드러내기 시작했는데요. 그 일이라는 것이 전에 이야기하던 외국에서 민폐 행동을 하고 영상으로 만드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민폐라고 해봤자 소소한 것이고 별로 큰 파장은 일으킬 것 같지 않았어요. 재미있는 요소들을 쓰려면 좀 복잡해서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긴 해야 할 것 같더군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아시아라는 국가에 한정을 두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물어보니 아시아인들은 화도 별로 내지 않을 것이며 내봤자 별일 없을 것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아시아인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무시당하기 싫어서 운동으로 근육이 가득한 몸을 지니고 있던 게 생각나더군요. 하지만 소말리 말대로 아시아 본토로 간다면 다를지도 모를 일이었죠. 그렇게 일본으로 결정이 났을 때 저에게도 같이 가자는 식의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혔죠. 괜히 일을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렇다고 진짜로 민폐되는 일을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설마 우스갯소리로 끝나야 할 일을 실제로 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그때는 정말 별 이야기를 다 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일본에서 대중교통을 타고서 히로시마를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서로 조사를 했으며 그들의 화를 자극시켜 관심을 끌자는 것이 목표였거든요. 저는 그저 듣기만 했으나 소말리와 그 친구들은 관심 한번 끌겠다고 일본의 역사까지 공부를 하고 갔던 것입니다. 솔직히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무리 그래도 진짜로 그런 역사를 이용하겠나 싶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 구석에서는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듯합니다. 소말리는 한번 시작되면 주체하지 못하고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기미가 보이긴 했었는데 그중 하나가 말할 때 욕을 붙이기 시작하면 조절하지 못한다는 것이 있었죠. 그렇게 저를 뺀 몇 명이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그들이 행한 모습을 보고 저는 안일했던 제 과거를 극심하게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소말리는 일본에 도착하마자 자발적으로 문제를 몰고 다녔습니다. 저를 가장 충격에 몰아넣은 것은 진짜로 일본의 역사를 가지고 농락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저는 소말리와 그 친구들이 해당 행동을 하며 웃음을 터뜨리는 것을 보고는 정말 놀랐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그들이 문제가 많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으니 말이죠. 하지만 황당하고 어이없던 행동은 또 있었습니다. 소말리가 일본에서 민폐짓을 하는 것이 한국과 중국을 위한 것이라는 식의 이야기한 것인데요. 정말 머리가 어떻게 된 것인가 싶은 순간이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제가 알고 있던 사람이 맞나 싶더군요. 자신도 약자인 적이 있으면서 약자를 괴롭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처음에는 말려보려고 했으나 그들과 함께 웃는 사람들과 소말리 옆에서 말리지 않는 사람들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제가 말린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관심을 위해서 더 강한 행동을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향해 공포감이 들지는 않았어요. 다만 제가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스스로 제 가치를 깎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바로 그들과 함께하던 채팅방들을 모조리 나왔고 차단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제 SNS에 몰려오더니 저를 한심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이제 소말리는 유명해질 것이며 그 옆자리에 있었던 자신들 또한 유명해질 것인데 제가 스스로 복을 찾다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말을 섞을 가치도 없는 사람들이라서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직접 만나면 제대로 말 한마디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으니 말이죠. 저는 그 이후 소말리와 연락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뭘 하고 있는지 알게 되더군요. 그들이 했던 말처럼 유명해져서 말입니다. 물론 그 유명이 그다지 좋은 쪽은 아니었지만 말입니다. 더군다나 제가 봤던 것들은 어이없어서 웃음이 터져나오는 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 문제를 일으켜 쫓겨났다는 이야기는 미국에서도 화제가 될 정도였습니다. 제가 알게 된 것은 그것만 있는 것 아니었습니다. 방콕과 이스라엘에서 있었던 일들도 알게 되었죠. 안 좋은 쪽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물론 제가 알고 싶어서 알게 된 내용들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편집을 하게 된 유튜버들을 통해서 알게 된 내용들이었죠. 그런데 소말리와 관련된 영상을 작업할 때마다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째서 그 어떤 나라에서도 법적인 처벌을 제대로 받았다는 내용이 없을까? 물론 경찰에 끌려가는 모습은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한순간일 뿐 결국 처벌은 면했다는 이야기만 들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소말리의 친구들이 저를 비웃으며 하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자신들은 법망을 어떻게든 빠져나갈 것이고 유명해질 거라던 그 말을요. 그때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계속 해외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그들의 말처럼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던 중 한국이 그들에게 하는 행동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신들의 역사가 농락당했다는 것을 알게 되자 한국인들의 화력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불타더군요. 특히 제 눈을 사로잡았던 것은 한국인들의 단합력이었습니다. 힘을 합쳐 소말리가 어디에 있는지 한 번에 찾아내는 장면은 저를 놀라게 만들었죠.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그들의 위치를 찾아낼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누가 그렇게까지 용기를 내어 주먹을 휘두를 수 있겠어요. 한국도 법이 있으니 자신에게 그다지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 텐데 말이죠. 심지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까지 파괴한다니. 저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소말리가 물리적으로 신체의 타격을 받았던 것은 예전에도 몇 번 있었던 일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창출하는 계정들이 정지된 경우는 처음이었는데요. 그 어떤 나라를 가더라도 이런 일이 벌어진 적이 없었던 터라 이를 지켜보던 저도 내심 감탄했습니다. 한국이 IT 강국이라는 이야기를 듣기는 했는데 이런 곳에서도 느껴지는 것인가 하는 생각도 들더군요. 하지만 미국으로 돌아올 때쯤이면 한국인들에게는 많이 잊혀졌을 테니 그때 다시 계정을 만들면 그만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에 돌아오면이지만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소말리가 쉽게 미국에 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소말리가 법망을 잘 빠져나왔던 이유가 뒤에서 누군가가 봐주고 있다고 생각했었거든요. 특히나 항상 유대인계 변호사를 입에 달고 살았으니 당연히 존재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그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소말리는 그저 운이 좋았던 사람일 뿐이라는 사실을요. 그 변호사라는 인물은 제대로 모습을 드러낸 적도 없었으며 소말리를 따르던 추종자들 역시 말이 많을 뿐 현실적으로 도와주는 모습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이 소말리에게 해준 말은 그저 허황된 말이었어요. 밀항을 하라거나 철도를 이용해서 미국으로 오라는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었죠. 사실 그들은 소말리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었을 겁니다. 그저 자신들이 재밌으면 그만이었을 테니까요. 그리고 저는 소말리가 겁을 먹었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몇 년 동안이나 연락을 끊었던 저에게 소말리가 연락을 해왔던 것입니다. 우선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모두 연락한 것으로 보이더군요. 저에게는 SNS로 연락을 해왔었는데 돈을 빌려준다면 미국으로 돌아가서 이자까지 쳐서 돈을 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아시아계 친구들이 많으니 한국인 변호사라든가 자신을 도와줄 사람은 없느냐는 이야기도 함께였죠. 제 아시아계 친구들을 향해 인종차별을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이용할 생각을 하는 것을 보니 그와 연락을 끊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궁금한 마음에 현재 상황을 묻고 싶었지만 얽히게 되면 저만 고생이라는 생각이 들어 연락을 모른 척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저에게 소말리를 소개해줬던 그 지인에게도 도움을 요청했다고 하더군요. 그 지인도 저처럼 연락을 꽤 안 했던 터라 궁금했던 것이 많았던 모양이었죠. 이런저런 이야기보다 한국을 벗어날 수 있겠느냐고 물어보자 가장 크게 반응했다고 합니다.
예민하게 반응하며 자신은 곧 미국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더니 한국은 자신을 가둬두지 못할 것이라 떵떵거렸다고 하더군요. 모두 아는 사실을 소말리 혼자 모르는 모양입니다. 한국에 잡힌 이상 그는 더 이상 어디로도 도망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또 어디에서 강한 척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단호하게 현재 그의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을 듯하네요. 그는 이제 큰일 났다는 것이죠. 한국을 끝끝내 무시하더니 결국 처벌을 받지 않고서는 전혀 나올 수 없는 상황으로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최소한의 성의라도 보이며 사죄를 했다면 용서를 받았을 수도 있지만 정신을 못 차린 덕분에 한국인들의 분노를 더 들끓게 만들었더군요. 소말리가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한국에서 더 교육을 시켜주길 바랄 따름입니다. 조시 씨는 현재 소말리와는 연락을 아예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한국을 응원하고 있으며 관심이 생겨 한국과 관련된 영상 및 자료들을 찾아보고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한국을 알리게 된 계기가 그다지 좋은 일은 아니지만 한국을 존중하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존중이 계속되려면 소말리에 대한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부디 외국인에게도 한국법의 심판이 공평하다는 것을 알릴 수 있는 계기로 발전하면 좋겠네요. 이렇게 한국을 들끓게 만들었던 소말리 사건처럼 한국을 뜨겁게 만든 사건이 또다시 등장했습니다. 수십 년을 정신질환을 앓고 살아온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가 바로 여기 보이는 쓰레기 더미 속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는데요. 그런데 오늘자 추가적인 소식이 들려오며 더욱 안타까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90대 노인인 그가 시각장애, 청각장애, 뇌병변 장애까지 앓고 있으나 단 한 명의 가족도 없었으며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남겨진 것은 단 하나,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인 그의 반려견이었습니다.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뿐인 반려견만은 극진하게 보살펴온 참전용사는 생활고로 자신의 끼니는 챙기지 못하면서도 반려견의 끼니만을 걱정하며 매일 미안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었는데요. 해당 소식은 얼마 전 한국 기업이 참혹한 실상을 알리기 시작하며 퍼진 것으로 이들은 도움이 필요한 참전용사들을 다큐멘터리로 제작해 알리고 정말 실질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쓰레기장과 같았던 집을 전문 청소 업체를 통해 정리해 주었던 이들은 그 이후 주기적으로 소통하며 냉동죽도 못 데워 먹었던 그에게 전자레인지와 식료품 그리고 생활비를 지원했으며 가장 사랑하는 반려견의 사료와 간식 등을 전달했습니다. 한국 기업 인프레쉬. 이들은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를 후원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국내 작은 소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역사를 왜곡하는 중국인에 맞서 싸우기도 하였으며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점자 메뉴판을 손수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돌아오지 못한 한국 유물을 되찾기 위해 경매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심지어 실제 들여온 유물은 기업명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박물관에 기증하였으며 해외 언론을 통해 잘못된 한국의 역사를 알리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소수의 인원으로 말이죠. 그렇기에 외신은 한국 소규모 기업이 이렇게까지 하는 것에 의문을 가졌고 임프레쉬는 이렇게 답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 이에 국내외 여러 호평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제 임프레쉬는 모든 국민들이 함께 후원에 동참할 수 있도록 후원 굿즈를 출시하였고 모든 후원을 기업명이 아닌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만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태극기 키링은 6.25 참전용사들의 실제 서명이 담긴 태극기를 그대로 구현해낸 것으로 임프레쉬가 장인과의 협업을 통해 오랜 시간 연구하며 퀄리티 높은 굿즈를 선보인 것인데요. 실제 빛에 따라 굴곡이 질 만큼 디테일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많은 한국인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 행보에 동참하였는데요. 작은 행동이지만 참전용사분들의 생활이 개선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알리고 한국의 역사를 지키기 위한 작은 소기업 임프레쉬. 그들의 행보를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며 태극기 키링의 수익금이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되기에 많은 분들의 동참 부탁드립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